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뭐 바뀐 것 같지 않나요? 머리 스타일이 또 바뀌었습니다. 모카무스라는 컬러 유행을 외면해보려고 했는데 저질러버렸어요. 그래서 요새 하는 메이크업들도 브라운틱하게 바뀐 편이어가지고 또 이 메이크업이 전에 올라온 메이크업이랑 같은 건가요? 라고 물어봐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바뀐 메이크업을 한번 찍어야겠다고 생각을 하던 와중에 퓌에서 또 아주 찰떡 같은 신제품을 내버리신 거예요. 바로바로 이 컬렉션 제품인데 이 제품들이고요. 어떤 컬러가 저랑 아주 찰떡 같았다고 느꼈냐면 이 제품들이거든요. 퓌 포켓 치크 팔레트, 포멜로 앤 피치, 퓌 포켓 아이 팔레트, 솔티 카라멜 and 쓰리디 볼루밍 글로스, 피치 칠십, 리치 칠십 이 제품들을 이용한 모카무스 복숭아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이 메이크업의 이름을 어떻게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복숭아와 커피라고 하면은 아사추 메이크업이라는 이름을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이것저것 꺼내오느라 약간 뒤죽박죽인데 플러스 감기에 <laughs> 걸렸어요. 무사히 잘 촬영을 해야 될 텐데 바로 메이크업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볼게요. 세잔느의 이름을 알 수 없음 일본어로 돼 있어요. 그리고 더샘의 커버 퍼펙션 컨실러 코렉터 베이지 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화장은 역시 급하게 하는 게 너무 공들인 메이크업보다 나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중요한 날 안 해본 메이크업을 하는 게 되게 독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오늘 남길 사진이 내 인생에 기록될 한순간이다. 본인이 가장 잘하는 메이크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화장을 하는데 오랜만에 카메라를 꺼내왔잖아요? 그래가지고 시선 처리가 지금 제가 볼 수 있는 화면이 위쪽에 있어요. 확인하려고 자꾸 위를 보게 되는 게 저 스스로 너무 불편합니다. 쿠션. 예전에는 되게 얇게 얇게 바르려고 했었는데 그냥 두껍게 발라도 답답하지 않은 쿠션을 찾으면 되는 거였어요.
피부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얘는 롬앤 베러댄 컨투어 이 호 그레이 쿨 컬러인데, 아니 여러분, 제가 어제 스튜디오를 갔는데 공사장 소음이 진짜 너무 심한 거예요. 오늘은 스튜디오 소음이 좀 거의 없는 편인데 어제는 진짜 옆집에서 라면 끓이는 소리까지 나는 스튜디오에 가가지고 삼십 분 동안 찍을까 말까 이걸 고민을 하다가 결국 포기했어요. 얘는 텐스의 브로우 체인저? 아파 이거? 발색이 확실한 건 좋은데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아픔? 끄트머리만 살짝 그려주겠습니다. 얼굴판을 완성을 했고요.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짜라란, 요새 가방 꾸미기, 다이어리 꾸미기, 뭐 어떤 거 꾸미기, 꾸미는 그런 게 되게 유행하면서 어느 순간부터 화장품들도 가방에 달 수 있고 파우치에 달 수 있고 이런 키링 형태로 많이 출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 형태를 사실 퓌에서 처음 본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아기자기한 화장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이 아무래도 퓌가 아닌가. 어떻게 화장품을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는가. 그리고 요 cheek 팔레트가 진짜 진짜 신기한 제형이에요. 누르면 이렇게 엄청 파이는 제형이거든요. 근데 발색이 진짜 잘 올라와요. 한두 번 터치로도. 저는 요게 너무 신기했습니다. cheek 먼저 바를게요. 요게 네 가지 팔레트 이거 구성이 이 친구가 톤 체인저라고 해서 포멜로, 피치, 딥 컬러를 얘랑 섞어줬을 때 좀 더 뮤트한 느낌? 소프트한 브라운의 느낌? 컬러가 되도록 혼합을 시켜준다고 합니다. 저는 오늘 토스티드랑 포멜로 컬러를 섞은 걸로 cheek를 표현할 건데요. 이게 지금 토스티드를 얹었을 때 그냥 얘도 단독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? 너무 예쁜데? 음, 여러분 팁! 어차피 뭉치지 않거든요? 그냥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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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얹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? 토스티드를 얹었을 때 이제 옆에 있는 피치 헉! 완전 완전 컬러감이 아 근데 다르긴 하다. 톤 체인저는 정말 서브해주는 느낌의 컬러라 발색이 막 뚜렷하지 않아서 젤리 같은 느낌이라 그런가 했는데 그냥 다른 것과 잘 섞일 수 있게 만드신 것 같아요. 얘는 한 번만 올려도 그냥 발색이 만지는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문질문질하면은 파이거든요? 이게 너무 귀여워. 전 총 지금 세 번 얹어줬는데 토스티드 한 번에 포멜로 두 번! 요거의 영역을 눈 밑, 광대, 입옆 삼각형으로 그려주는 게 저는 요새 예쁘더라고요. 저는 요새 메이크업의 주축을 블러셔에 두고 있어요. 지금 제일 먼저 하는 이유도 블러셔에 따라서 아이 메이크업이 결정되기 때문에 코끝에는 요 딥 컬러 발라줄게요.
이게 지금 토스티드랑 포멜로가 섞인 컬러고요. 요 윗 색깔이 그냥 포멜로의 느낌? 그리고 요 맨 아래가 딥입니다. 이런 느낌입니다. 오, good. 나머지 토스티드와 피치, 토스티드와 딥, 피치와 딥 컬러 조합도 너무 유용할 것 같아서 여기에다가 띄워볼게요. 다음으로 아이 메이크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아이 팔레트는 퓌 포켓 아이 팔레트 사 호 솔티 카라멜이고요. 정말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. mute, soft, warm tone? 근데 쿨 톤한테도 어울리는 브라운 컬러들이어서 거를 타선이 없는 섀도우 팔레트가 아닐지. 손거울도 너무 유용한 사이즈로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컬러들을 한 번씩 보여드리자면 가장 연한 컬러를 눈두덩이에다가 아주 아주 넓게 깔아줄게요. 이 위에다가 한 톤 어두운 컬러를 활용해서 눈끝, 눈 앞머리, 약간 요 끝과 앞에 포인트를 주는 느낌으로 저는 오늘 좀 더 신중하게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. 순서대로 점점 어두운 컬러를 쓸 거예요. 이 컬러로 눈 밑 삼각존, 삼각존에다가 저 같은 눈을 무슨 눈 모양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눈끝을 막아줘야지 눈이 더 커 보이더라고요. 음영진 부분까지 내 눈이라고 인식이 돼서 여기를 어둡게 막아줘야 눈이 엄청 커 보여요. 이따 아이라인 여기까지 그린다고 생각했을 때 아이라인 밑에서부터 애교살까지 가장 어두운 컬러로 이 컬러로 눈 앞머리에다가 뭐라 하지? 앞트임! 앞트임을 해줄 거예요. 내가 원하는 컬러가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다. 요 두 가지, 어두운 컬러 두 가지를 섞어서 눈 밑에다가 선을 한번 샥 그어주세요. 이런 느낌 하면 섀도우가 거의 끝이 났고요. 마지막으로 솔티 컬러를 활용해서 눈 앞에다가 애교살을 살려줄게요. 요 뒷부분은 어둡게 남겨두고 앞에만 밝히는 게 사진에 훨씬 더 잘 나오더라고요. 저한테 잘 어울리기도 하고 이렇게까지만 해도 너무 만족스럽지만 뭔가 아쉽다. 짜라란. 시그니처 굿즈 퓌의 키링이 이번에는 섀도우로 나왔대요. 저는 chewy 컬러를 가지고 와봤는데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쁜 거임. 여기까지도 거울이 달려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임. 이거를 포인트 컬러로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. 주제가 아샤추니까 복숭아도 좀 표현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? 이 컬러를 눈 가운데에다가 쓸 수 있는 곳 여기저기 마구마구 칠해줄 생각입니다. 애교살에다가도 어떤지? 여기까지 했으면 뒤트임을 잠시 해줄게요. 그의 waterproof slim 아이라이너 투크 베이지 컬러인데 눈 아래쪽 점막 따라서 아이라인을 저 요새 두껍게 그리거든요. 오늘도 두껍게 그릴게요. 이 눈 끝에서부터 한번 쓱 상태에서 눈 끝쪽 라인을 따라서 밑으로 또 그리고 눈을 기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과할 것 같아도 그렇게 과하지 않은 편? 이렇게 그려주시면 아이라인이 완성이 되고요. 고양이 메이크업을 완성하고 싶다면 정말 한 줄만 딱 내 눈동자가 내려오는 여기까지만 아이라이너로 그어주세요. 눈동자와 아이라인이 이렇게 맞닿을 수 있게 뒤에 여기 터졌던 부분 있죠? 하얀색 트임 라이너로 그 밑에다가도 한 줄만 그어주면 되게 속눈썹이 풍성해 보여요. 마스카라 너무 가닥가닥 찝어주지 않을 거고 이런 걸로 고정만 시켜주세요. 언더도 언더에 속눈썹이 있군! 정도로만 보이게. 메이크업이 거의 다 끝이 나가는데요. 립을 발라보겠습니다. 베이스로 웨이크메이크의 노티드 컬러 베이스로 그냥 warm tone lip 중에 가장 자연스러운 걸 사용하시면 돼요. 이렇게 립 베이스를 다 빚어주셨으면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퓌의 피치 칠십과 로지 칠십 컬러를 활용해서 립 메이크업을 완성해보겠습니다. 로지 컬러가 정말 예쁩니다. 딱 요새 유행하는 멀멀 립에 가장 잘 맞는 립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런 컬러고요. 퍼트려놓은 피치 컬러가 이렇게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음, 베이스 good. 로지를 따로 보여드리자면 이런 컬러거든요. 얘네를 섞으면 좀 잡혀져. 완전히 핀터레스트에 떠다니는 그 인간 복숭아 립. 피치 컬러를 보통 글로시 립들은 음빠 음빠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. 얘는 해야 예뻐요. 로지 컬러. 로지 컬러는 두 번 발라줬어요. 그리고 일부러 좀 덜 퍼뜨렸어요. 컬러감이 좀 확실한 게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. 오늘 메이크업이 끝이 났는데요. 그 전에 틴트들은 다섯 가지 컬러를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형 자체가 너무너무 예쁜데 본인 입술에 올렸을 때 예쁜 컬러가 다 다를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입니다. 얘가 피치, 로지, 요거트, 리치, 타로거든요. 아니 광택이 진짜 레전드예요. 우와, 리치가 너무 예쁜데 갑자기? 아무튼 저는 머리까지 완성을 한번 하고 다시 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머리까지 정리를 하고 왔고요. 머리까지 하고 나니까 더 아샤추 느낌의 메이크업이 완성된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납득이 되는 메이크업이었는지 모르겠네요.
제가 오늘 사용한 요 포켓 팔레트와 글로스는 올리브영 온라인몰과 퓌 아지트 공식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요. 앞서 제가 눈 화장할 때 썼던 섀도우 키링 있잖아요. 그거는 퓌 아지트라는 오프라인 스토어와 공식몰에서 아이 팔레트 또는 cheek 팔레트를 구매하시면 섀도우 키링을 증정해드린다고 하니까 정말 정말 예쁘기 때문에 하나쯤 소장하시는 거를 너무 추천드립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퓌 아이템들 한 번쯤 구경을 하러 가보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번에 또 더 유용한 메이크업 또는 브이로그 또는 집들이 영상 또는 무언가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